윈스턴 처칠의 뛰어난 유머. 첫 총리 임기가 시작되던 1940년 어느 날 취임 연설을 마치고 화장실에서 처칠이 만세를 하듯 두 손을 벽에 붙이고 소변을 보고 있었다. 한 의원이 물었다. 아, 왜 그런 자세로 소변을 보십니까? 그러자 처칠이 말했다. 글쎄, 의사가 무거운 것을 들지 말라고 해서요. 영국에서 의회사상 첫 여성 의원이 된 에스터는 그때까지 여성 참정권을 줄곧 반대해온 처칠에게 어느 날 다음과 같이 쏘아붙였다. 내가 만약 당신 아내라면 당신 커피잔에 독을 탈 거예요. 그러자 처칠이 대답했다. 내가 만약 당신 남편이라면 난 그 커피를 서슴지 않고 마실 거요. 연설하러 연단에 오르던 처칠이 그만 발을 헛디뎌 넘어지자 우스꽝스러운 그의 모습에 청중들이 한바탕 웃었다. 마이크를 잡은 처칠이 말했다. 국민이 웃을 수 있다면 또 한 번 넘어지겠습니다.